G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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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야우. 이한의 승!
Go!
One, two, one! Elbow 파울, 아!
Go! Stop, stop.
Elbow 파울, 아! 파울!
Go!
와! 와!
뭐야?
와!
뭐야?
정신 차려, 간다.
Go!
유나 좋아, 오케이, 유나 좋아!
스피너 스피.
좋아, 오케이! 오! 사이드 벌써,
어려워 씨.
하늘이 이 자식 벌써 탈출할 생각부터 하는 거야, 이거.
어이.
오! 오!
땡겨 땡겨 유나 땡겨 이제 땡겨 이제. 땡겨 땡겨.
오!
용정호 둘이야.
오, 유나 근데 사이즈 좋아. 야, 나중에 유나 너 자세 한번 봐봐, 니거. 아, 진짜 좋아졌어. 오. 오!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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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수고하셨습니다.
Go!
오라이.
Strap match. Go! Stop. Elbow foul. One foul. Go!
이게 더! 더! 공격해! 어!
Go! Stop.
갔어? 아, 오케이. 자, 바로 바꿔줘.
Go! Stop.
오케이. 자, 경기 바로 진행할게요. 가위바위보.
Go! Strap match.
오케이. 알았어, 움직이지 않아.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요. Referee도 움직이면 안 돼요.
Go!
어?
Stop.
걸렸는데?
근데
딸까, 딸까. 자, 방심하면 안 되는데 이제 한참 넘어갑니다, 지금. 조심, 조심.
Don't move.
조심, 조심.
Ready, go!
아유,
오! 아, 왜?
Stop.
아!
Don't move. Don't move. Ready, go! Stop. Elbow.
아!
깔끔하게 줘야 되는데.
아유, nice, nice, nice.
Go! Stop. Ready, go! Stop. Go!
와,
Stop. Ready, go! Game match. Ready, go!
히팅 히팅.
아, 쉽지 않다. 아, 포지션 쉽지 않아. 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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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아, 금 간다, 금 간다! 금 간다! 금 간다, 금 간다, 금 간다!
당겨 당겨 당겨. 힘드니까 당겨.
오, 이거 잘 잡았다.
윤아, 이게 뭐야?
와.